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헝그리피셔 훈입니다. 지난 7월 말경부터 해서 지금 8월 초순 지나가고 있는데, 계속 그 날씨 상황이 받쳐주질 않아서 지난 3일 전에도 서해권에 이제 몽산포부터 해서 안면도 초입, 그리고 당항포구, 창리포구, 이렇게 천수만 일대, 그쪽에 이제 고등어 탐사를 나갔었는데 아예 고등어 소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또 고등어 루어랑 찌낚시 영상을 한번 보내드리고자 했었는데 불가피하게 실패를 하고 왔습니다. 날씨 상황이 좋아지면은 고등어는 다시 들어오리라 믿고요. 오늘은 이제 쭈꾸미 얘기 한번 해보려고요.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8월 말일까지가 이제 쭈꾸미 금어기로 알고 있고요. 9월 달이 되면은 이제 본격적인 쭈꾸미 낚시가 시작이 될 텐데, 보통들 이제 쭈꾸미 낚시는 선상에서 많이들 행해지죠. 쭈꾸미 같은 경우에는 물론 워킹에서도 쭈꾸미나 갑오징어를 잡는 게 가능하지만, 대부분 많은 분들이 선상 낚시로 즐기는 그런 이제 어종, 그 대상, 낚시 대상이죠. 대상어죠. 일단 쭈꾸미 낚시는 대표적으로 지금 많이들 쓰시는 채비가 왕눈이 에기라고 그러죠. 네, 저렴하고, 요즘은 이제 막 중국에서 찍어내 가지고, 그렇다 뭐 품질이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고요. 뭐 쭈꾸미가 이제 made in China, Korea, Japan 뭐 관심 없죠. 예. 그래서 뭐 왕눈이 에기들을 제일 많이 쓰세요. 잡히기도 제일 잘 잡히는 것 같고, 그리고 저렴하고, 에기 형태는 다 동일하죠. 이렇게 요 형태의 이제 뒤에 침이 달려서 쭈꾸미가 올라타면은 묵직함을 느끼고, 올라탔구나 싶으면은 그때 챔질을 길게 해서 요 갈고리 바늘 훅에 쭈꾸미를 걸어 올리는 그런 형태로 낚시가 진행이 되는데요. 형태들은 다 대동소이하고, 이제 칼라가 이제 여기는 뭐 머리만 빨갛다고 해서 이제 고추장 찍은 것 같다고 그래서 이제 고추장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뭐 핑크색, 뭐 빨간색, 블루 뭐 해가지고 이제 칼라랑 약간의 디자인만 조금씩 틀리고요. 뭐 요즘은 요런 형태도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이런 실리콘 재질에 또 밴딩을 해서 또 이제 더 잘 잡을 수 있게끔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왕눈이 애기들을 가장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한 가지, 이렇게 이렇게 뒤에 훅만 있는 왕눈이 애기가 있고, 또 이렇게 이제 등침이 있는 경우가 있으세요. 등침이 있는 왕눈이 애기도 있는데, 뭐 가격은 같지 않나 싶어요. 이게 뭐 조금 더 비싸려나? 예, 하여튼 선상에서 하시게 되면은 이 등침 있는 게 실질적으로 좀 더 유리해요. 예, 쭈꾸미를 이제 올라타서 끌어올리다 보면은 아마 쭈꾸미 낚시 해보신 분들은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잡았다 하고 올리는데 물에 다 올라와서 쭉 도망가는, 빠이빠이 하면서, 예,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 요 등침 있는 경우에는 조금 그런 경우를 잡을 수가 있죠. 예, 그런 경우가 좀 드물게 쭈꾸미가 끝까지 매달려서 잘 안 빠지고 랜딩까지 성공할 수 있는, 예, 그런 역할을 해주는 등침 있는 애기를 조금 더 추천을 하고요. 아무래도 너도 나도 다 왕눈이 애기들을 선호하다 보니까 뭐 초심자분들이나 이제 뭐 쭈꾸미 낚시를 많이 하신 분들도 그냥 저냥 아 그래 올해도 여전히 왕눈이 왕눈이, 예, 이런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쭈꾸미의 경우 개인적으로 선상에서 해봤을 때 오히려 왕눈이보다 저는 그 구슬, 예, 구슬애기가 더 반응을 많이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특히 구슬 중에서 이런 이제 진주색 구슬, 진주색 옥구슬, 예, 요 형태의 애기가 상당히 쭈꾸미한테는 반응을 많이, 예, 확실히 어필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만약에 선상을 나가시게 되신다면은 왕눈이만 고집하지 마시고 시중 낚시점에도 뭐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 판매를 하니까 이런 구슬애기, 구슬 중에서도 이제 뭐 이런 형광구슬도 있고, 여러 형태 형광구슬, 뭐 빨강구슬, 뭐 핑크구슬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것보단 그냥 단순하게 진주색, 하얀 진주색 구슬로 된 애기를 한두 개 정도 준비해서, 한 두세 개 준비하셔서 나가셔서 써보시면은 이거 잘 잡히네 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 진주 구슬을 만들어서 쓰는데요. 오늘 간단하게 만드는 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보통 애기들 보시면은 이런 왕눈이 애기는 이 몸통 자체가, 본체 자체가 천으로 약간 이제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재질의 천 헝겊으로 덮어져 있는데, 몇 번 쓰시고 오래 쓰시고 하시다 보면은 뭐 요 앞에 도래가 삭아서 부러진다던가 아니면은 이 천이 너덜너덜해져 가지고 안 쓰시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그러면 뭐 버리기도 하시고, 그리고 뭐 갯바위나 방파제 보시면은 버려져 있는 애기들도 많이 있고요. 이런 거 보시면은 요 뒷부분 꼬리 부분에서 너무 바짝 자르지 마시고요. 한 2cm 정도, 그 정도에서 힘 조절해서 딱 끊어 주시면은 이 갈고리 훅이 이런 식으로 안에 들어 있어요. 이렇게 요 사이즈로 딱 이렇게 박혀 있어요. 요게 분리가 되거든요. 이걸 끊으시게 되면은 요거는 이제 못 쓰는 거니까 버린다고 치고, 요거만 살려가지고 철사, 굵은 철사, 적당한 사이즈 철사를 준비하셔서 이렇게 U자라고 해야 되나? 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끝을 주걱 모양으로, 기역자 모양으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구슬들은 문구 할인점, 완구 할인점 그런 데 이제 만들기 코너나 그런 데 가시면은 애기들 뭐 목걸이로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구슬만 따로 판매도 하는데 저렴해요. 막 몇백 개 들어있는 게 뭐 한 돈 1,000원 하나, 그 정도로 저렴한데, 이런 구슬 중에서 색깔은 뭐 여기 형광 구슬도 있고 빨간 구슬도 있고 여러 가지 구슬들이 있는데, 제 경험으로는 그냥 이 하얀색이라고 해야 되나? 진주색? 반짝이는 진주색, 요 구슬이 가장 쭈꾸미가 빠른 반응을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많이 선호하는데, 요 구슬 준비하셔가지고요, 그대로 이 철사에 구슬을 깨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기역자 주걱 모양, 여기다가 요 띄어낸 훅을 그대로 그냥 걸어 주시는 거죠. 요 사이에다가 요 훅이 2단으로 되어 있으니까 요 중간 부분에 그 2단 훅 사이에 기역자 훅을 걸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걸어 주시면은, 이렇게 해놓으시고, 맨 밑에 들어가는 구슬만 구멍이 너무 작으니까 요 구멍, 맨 아래 들어가는 구슬 구멍을 뭐 이런 끌 같은 거, 뾰족한 거 이용하셔서 땅땅땅땅 돌려서 구멍을 좀 넓혀 주시고요. 넓혀졌네요. 넓혀 주셔가지고 구슬을 쫙 깨서 끝부분만 요 세 개가 나란히 다 들어가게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요렇게 구슬 끝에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구슬 개수는 5개에서 6개 정도, 5개에서 6개 정도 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깨볼게요. 여섯 개 하니까 요 정도 사이즈 됐죠? 예, 그리고 맨 마무리는 적당한 길이에서 잘라야겠죠? 예, 적당한 길이에서 커팅해 주시고, 이런 롱 노즈 이용하셔서 요 끝에만 다시 구슬 안에다가 안 빠지게 말아서 넣어주시면은 근사한 구슬애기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예, 됐죠? 예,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몇 개 만들어 가지고 출조를 나가는데, 뭐 보시면은 되게 뭐 허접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조금 관심도 없더라고요, 허접한 거에. 예, 그리고 이게 국산인지 중국산인지도 관심 없고, 예, 헝피산인지 낚시점산인지도 관심 없고, 무조건 이 진주 구슬을 좋아할 뿐이더라고요. 예, 이렇게 몇 개 만들어 가지고 저는 이제 출조를 나가는데, 낚시 시간을 정해놓고 내지는 채비를 두 개를 놓고 한쪽에는 왕눈이, 한쪽에는 이 진주구슬 동시에 내렸을 때 거짓말 안 보태고 뭐 마리수 비교를 하면은 진주구슬이 더 빨라요. 예, 제 경험으로는 그렇습니다. 일단 <laughs> 예, 제 경험으로는 이 진주 구슬의 쭈꾸미가 먼저 반응을 하더라, 예, 라는 거는 분명한 팩트입니다. 예, 제 경험이 그렇습니다. 예, 일단 저는 이렇게 준비를 해서 나가고요. 만드시는 거 귀찮고 하시면은 시중에도 판매를 하니까 시중에서 판매하는 거 사갖고 나가셔도 되는데, 굳이 뭐 잔소리 한번 하자면은 색깔은 구슬 중에서는 이 그냥 백구슬, 백진주 색깔, 뭐 핑크 구슬도 있고 뭐 형광 구슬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이 백구슬이 최고인 것 같아요. 예. 조금 낮에 쭈꾸미 낚시할 때는, 예, 백구슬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올 쭈꾸미 출조는 그래 남들 다 이거 사가니까 나도 이거 사가야지 하시고 이 왕눈이만 고집하지 마시고요. 예, 요 진주 구슬 애기 뭐 몇 개 더 장만하셔서 준비하셔서 한번 나가 보시면은 이거 진짜 잘 잡히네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제 9월달 되면은 이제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 돌아오니까요. 그때 다시 한번 또 쭈꾸미 낚시는 다루기로 하고요.
8월 달에 제가 이번 8월, 이번 주죠? 8월 10일부터 휴가라 아마 진도 쪽으로 가족들하고 한번 낚시 여행을 다녀올 것 같습니다. 거기 가서 뭐 태풍이 올라온다고 해서 뭐 어떨지 모르겠는데 괜찮은 영상 담을 수 있으면은 또 하나 담아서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헝그리피셔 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